구정물에 계속 빠는 구식 통돌이는 완전히 잊어라. 샘물이 폭포수처럼 솟구친다. 구정물은 밖으로 아웃. 기적의 자동 펌프 업그레이드. 정품 마크 치킨 슈퍼 통돌이. 걸레빨로 왔다 갔다 할 필요 없다. 지저분한 먼지 쓱 걸레질하고 그 자리에서 샘물을 끌어올려 빨고 머리카락 등 쓱쓱 걸레질하고 그 자리에서 샘물에 빨면 구정물에 머리칼이 한가득.
계속 샘물에 빠니깐 걸레가 진짜 깨끗해요.
비밀은 내부 이중 분리통 구조. 봉을 누르면 알아서 펌핑. 샘물을 퍼올리고 구정물은 밖으로 배출. 빙글빙글 돌아가면서 빨래판 브러쉬가 먼지를 긁어내며 비벼 빠는 효과. 탈수까지 한방에. 술 달린 지저분한 걸레 NO! 흡착력이 뛰어난 극세사 걸레로 먼지도 순식간에 흡착력 good! 물기도 놀라운 흡수력 good! 기름기도 와우! 싹 먹어버렸죠? 걸레 짠 후 물이 질질 떨어지지 않고 꽉 짜지는 탈수력. 물기 하나 없죠? 업그레이드 슈퍼 통돌이. 직사각으로 크게 크게 업그레이드. 일체형으로 물 빼기 쉽게 업그레이드. 스텐봉 더 두껍게 업그레이드. 물을 적게 써 가벼워진 업그레이드. 정품 마크 꼭꼭꼭 확인 구매하세요. 먼지도 청소하고 그 자리에서 빨고, 음료도 닦고 나서 그 자리에서 빨고, 어디든 이동 없이 한 자리에서 닦고 빨고 짜고 3단계를 모두 다 오케이. 빙글빙글 360도 돌아가면서 가구 다리 사이사이, 가구 밑 구석, 코너 쪽 청소도 말끔말끔. 스텐봉 쭉 길게 늘려 욕실 벽 청소, 유리창 청소, 깊숙한 가구 밑도, 자동차 지붕도, 냉장고 위까지 어디든 오케이. 청소 후엔 간편히 손잡이로 들고 가 원터치 배수구만 열면 손쉽고 빠른 배수.
쪼그리고 앉아 걸레 빨 필요 없고 왔다 갔다 할 필요 없으니까 진짜 진짜 편해요.
더러운 물에 걸레 빠는 고통? 걸레 빠느라 왔다 갔다?
다 있고 딱 하나, 슈퍼 통돌이로 해결. 욕실 바닥도 물기 제거 오케이. 애견 키우는 집 날리는 털 청소도 슈퍼. 왔다 갔다 힘든 사무실, 업소 등 청소할 때도 슈퍼. 휴대가 간편해서 야외 세차할 때도 슈퍼.
걸레 빨러 왔다 갔다 할 필요 없으니까 세차할 때 정말 편해요.
먼지 착착 붙는 마른 걸레질 청소 쉽게. 샘물이 폭포수처럼 솟구친다. 구정물은 밖으로 아웃. 기적의 자동 펌프 업그레이드. 정품 마크 치킨 슈퍼 통돌이. 슈퍼 통돌이 청소기 본체, 스테인리스봉, 극세사 걸레 3개를 더. 기존가에서 50% 폭탄 인하가. 기적의 가격 39,800원. 잠깐, 딱 10,000원만 추가하시면 극세사 걸레 4장 더. 정품 마크 슈퍼 통돌이로 반드시 확인하고 구매하세요.